すごい。美味しそう。え、すごいな。ハンバーグ。이게 왜 냉동으로 왔을까? 이거는 그릴 치킨.骨付き鶏スパイシ焼き。 맛있겠다. 크리킹통. 크리킹통? 타코야키.
たこ焼き。
うん、たこ焼き缶詰があるんだって。世界初柔らか食感ソース味よんこ入り。よんこしか入ってないんだって。米？ご飯かな？
それそれ予備のご飯。
お米？鮭、醤油。鮭ご飯かな？これとこれ一緒だかな？あ、これはだし巻き卵。
卵。
うん。
すげえこれもちゃもちゃ。
醤油だ。
何これ。
これお好ああ、アルコールです。
アルコールの匂いこれ。やばい。
お好み焼き。お好み焼きの缶詰で出てくるんだ。すごいね。
すげえ。
이거 똑같은 거 아까. 맛있겠다. 이거는 그릴 치킨.
うわ
スパイス。骨付きだって。これハンバーグ。
ハンバーグだ。
이거 전부 다 그거다. おせち。おせちのように食べればいいだけ。
たこ焼き。あ、そう。なんか、このチョコレートを作って、破っちゃった、こしゃ。
I look out my window.
I look I my I what do I see?
And what do I see? Ten little chickens looking up at me.
Ten little chickens looking up at me.
카니 슈마이?
One little chicken laid an egg.
One little brown egg.
Two little chickens run away.
Two little chickens run away.
슈마이?
Three little chickens jump in the hay.
Three little chickens jumping the
Four little chickens sing a song.
Four little chickens singing song.
They sing it loud.
They sing it loud.
They sing a very long song.
They sing very long song.
Please stop, I say.
Please stop it.
The chickens
The chicken eat.
We like to
We like to sing. Stop.
I want to know.
I want to know.
They sound so bad.
Sound so bad.
I hope they go so long.
I hope so long.
They sing all day.
They sing all day.
Somehow they have to go away.
They have to go.
어머님께서 제가 오늘 어, 재택근무를 하는 날에 딱 맞춰서 배송, 희망일, 그리고 시간대까지 맞춰서 택배를 보내주셨어요. 얼마 전에 일본에 후쿠후쿠로라고 해서 복주머니인데 뭐가 들어있는지는 모르지만 그 가격에 비해서는 조금 더 득이 되는, 더 많은, 더 비싼 것들을 넣어서 파는 후쿠후쿠로라는 것이 연말에 이제 예약을 받거나 해서 연초에 많이 팔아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홋카이도의 관광객이 많이 줄어서 지역 발전 응원하는 취지로 후쿠후쿠로가 나와서 해산물로 된 후쿠로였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 보내드렸는데 그 답례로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됐다. 아, 무민. 재작년 여름인가요? 무민 파크가 생겨서 어머니께서 도쿄 오셨을 때 같이 무민을 갔었었거든요. 무민을 보시고 아이들이랑 함께했던 추억에 아마 사셨던 것 같아요. 초콜릿이에요. 조금 있으면 발렌타인데이라서 아이들에게 주는 선물이네요.
이것도 초콜릿이네요. 카나데. 이거는? 아, 무민 우표예요. 우체국 갔을 때 저도 이거 살까 말까 좀 고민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건 개봉 후 냉장고 보관하라 그러는데 우메 닌니쿠 고추장. 닌니쿠네요? 이건 마늘인데 어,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맛이 조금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어떻게 먹는 건지 한번 찾아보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梅にニンニクコチュジャンを加えたコクのあるピリ辛梅ニンニクです。ご飯のおかずやお酒のお供にお箸がどんどん進みます。 요리를 따로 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냄새가 되게 좋아요. 지금 코로나로 밖에 많이 못 나가는 생활하고 있잖아요. 어머님께서 빵 굽는 취미가 생기셨어요. 제빵기 기계도 사셨는데 저번 여름에 빵을 두 개 보내주셨고 오랜만에 하나 더 보내주셨네요. 제가 빵순이라서 빵을 정말 많이 좋아하거든요. 따뜻한 커피에 먹으면 정말 맛있겠어요. 감사합니다.
う ん、うん。
손 뜯어봐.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全然。
やべ、これだけが。残っ
오른쪽 안 돼? 어, 열렸어? 열렸다. 깔아바꾸다. 그렇지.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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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わお。何が入っているかというと、お、えー、貯金箱ためのシールです。
쇼킹 바꾸네.
剥がして使用くだ、利用ください。
응.
ここの中に入れて、これ鍵閉めちゃったら。
큰일 나지.
ハサミよ。
大丈夫、大丈夫、そんな。
줘.
値段が高い方が俺だから。
줘.
勝った。開かない。ないんだ。あ、鍵あった。とか、使える魔法。うん。
기다려, 기다려.
いっぱい入れよう。
저 과자 아니야? 무슨 과자야?
お菓子だね。
초콜릿이 아니고 과자래?
マルコーンパフチョコ。だって。これくっつくかな。
음. これはパパの 아빠 거라니까 이거는. 이거는 프랑스 술.
そうって
술, 오사케, 꼬냑이라든지 아까와인, 샴판, 술 맛이 나는 거.
お酒の味？
이건 아빠 거. 아, 오바상가 같이 갔었잖아. 그래서 갔다 온 그 추억을 떠올려 보면서 먹으라고 사주신 거.
うん。あれ出てこない。出るぽ。あ、出るぽ。出るぽ。うわ、これ、触り心地あるやつだ。やった。二人のある。にこ。
너 거 여기 있잖아.
うん。
무민 아빠랑 무민 엄마.
アパマ。で、誰だ？
아, 케이스 예쁘다. 철이네.
鉄？
응. 철.
電気を通すよ。
이네. 어.
学校で理科の豆電球来たら通さないか。
이 안에 뭐 보관하면 된다. 우와! 아, 예쁘다.
うわ、え？うわ
이야.
ー。これとかなんかハンコみたいじゃん、これ。
우와.
えー、すご い。
우와, 아껴 먹어야겠다.
これとか、これ。
이거 그거 같아. 생일에, 이렇게, 그지?
うん。俺もそう思った。
생일 케이크 올라가 있는 거.
うん。あ、これバニラだって。これがバニラ。
응.
これがビター。
응.
チョコレートクリーム、スイート。
응. 응.
あ、違う。こっちがスイートか。これアーモンドで、バニラ、スイート、キャラメル、ジャンドヤ。
어. 어, 아, 바닐라 같다. 어.
あ、待って。なんとかラテ。
마차 라떼.
抹茶ラテ。お花がミルク、ストロベリー、ミルク。赤がストロベリーで、青がチョコクリーム。
음, 아, 맛있겠다.
にこずつある。
이야, よかったね。
うん。じゃあ、かぶせるよ。
아, 얘도 다시 올려놔. 잘 덮어놔.
うん。うん。
다 먹고, 이, 다 먹고, 여기다가 장난감이나 뭐 넣으면 되는 거야.
ママ残餃子
うん。む。
하나 대.
あ、ほんとだ、春じゃねえ。なんか舌が大きい。
하나, 둘.
いい？いくよ。
응.
待って、やうちほどかない。あ、ただのゴムか。
응.
飾りだった。わお、チーズみたい。
우와.
フランスのチョコレートブランドです。
아, 근데 일본스러운 패키지인데.
よし、じゃあ言うよ。小、何、姫？小姫？
ベニホッペ。
紅ほっぺ。で、
그 다음에 조금 진한 핑크색 이거는?
とちおとめ。
그럼 이거는?
あまおうハイミルク。
음, 되게 맛, 되게 맛있어 보인다.
閉めるよ。
国産タブレット. 하나 먹어보자. 초록색, 얘는 뭘까?
味が同じかな？
그러니까.
え？違う。
음, 얘는 마차일 것 같다. 왠지 느낌이.
だって蓋の色が違うよ。
아, 그런. 또 시작.
玄米茶。
겐마차.
ノー玄米茶。
ノー 겐마차.
と、左下が抹茶。
마,
左上が天茶入り抹茶。
응.
上がノー抹茶。右がほうじま、ほうじ茶。
호지차. 이건 어차피, 응, 아빠 걸로. 오바상가 사준 거야. 엄마는 딸기야, 무조건.
あとは何がある？
これ開けて。
え
아, 와인. 네, 콧자.
俺何もしてないけど。全く食われへんやろ。これ多分。
バイバイ。バイバイだってんだろ。待て。
연한 거부터 먹어야 돼. 아마오 호화이트. 응, 먹어봐.
よし、行こうか。仕事しに、防災グッズ買いに。
まだそれ覚えてない。
はい、着替えていくぞ。一人で行ける。
俺じゃんけんで勝った。
はい。
いい？
응.
いい？うん、で、で、で。ああ、ああ。ああ。茶色いの。
茶色いの。
これ。
음, 카라멜로.
キャラメルか。じゃあ食べるよ。
응. 이거 말차 라떼니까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먹을게. 말차. 네가 까무시래네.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말차 라떼.